안녕하세요. 고양시 향동 DMC스타비즈 사 블록 구백삼십육 호 코너 호실 보러 나왔습니다. 여기 구백삼십육 호 코너 호실의 경우에는 엘리베이터 앞에서 나오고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이 호실은 전용 십팔 평, 그리고 코너 호실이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 발코니가 있어서 실면적 이십오 평 되는, 외부 서비스 면적이 칠 평이 되는 호실입니다. 호실 구조 봐보겠습니다. 우선 호실에 수도 설치는 되어 있습니다. 싱크대는 없는 상황이지만 수도는 준비되어 있고, 여기 오른쪽 벽에서 불 조절 및 그리고 에어컨 조절이 가능합니다. 에어컨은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두 개가 설치되어 있고 리모컨도 개별로 제공됩니다. 여기 전용 내부 기둥 없이 반듯한 직사각형 구조의 내부는 전용 십칠 평으로 다른 호실보다 넓은 것이 특징이겠습니다. 바닥에는 시스템 박스 세 개 설치되어 있고 벽면에 콘센트도 충분히 네 곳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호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전 세입자가 방금 퇴거하여 아직 입주 청소되기 전이지만 입주 청소를 진행하여 이런 이 임시적인 오염물질들은 제거될 예정입니다. 바깥쪽 가보겠습니다. 이 구백삼십육 호 코너 호실의 경우에는 전면부 막힘없는 view를 갖고 있으며 저쪽 전면부 그 이쪽이 수색 쪽 방향입니다. 앞에는 다 저층부 주거 자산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막힘없는 view, 그리고 요 이 도로 이름을 모르겠습니다. 이 시원하게 뻗어 있는 도로를 볼 수 있겠습니다. 요쪽 이 바깥쪽으로 나 있는, 양면으로 나 있는 이 공간이 평수로 따지면 이제 칠 평 정도, 서비스 면적이 칠 평 정도 제공되어 전체 면적, 실면적은 이십오 평이 되고, 이 바깥쪽에 내부에는 따로 좀 보이지 않게 두고 싶은 물건들을 다 적치할 수 있습니다. 이쪽을 따라서, 어, 물건을 지금 밖에 보이다시피 바깥쪽에 물건들을 좀 창고 느낌으로 쓰는 곳들이 많고, 어, 일부는 그냥 바닥에 두는 경우도 있고, 필요에 따라서 이쪽 벽에 따라 그 이제 선반을 쫙 설치를 해두면 굉장히 깔끔하게 많은 물건들을 체계적으로 보관할 수 있겠습니다. 이쪽 코너 같은 경우 이쪽 왼쪽으로도 사실 시야가 답답하지 않게 곡선으로 막혀, 이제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을 주진 않고, 또 앞 건물과의 거리도 또 충분해서 이쪽에서도 크게 막힘없는 시야를 갖고 있습니다. 또 바깥쪽 창문들은 다 개별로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서, 어, 뭐 환기가 어렵지 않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. 이 발코니 경우에는 양쪽으로 문이 두 개가 나 있어서 예, 양쪽으로 이런 순환식으로 이동이 가능하고, 예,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다시 이 호실 내부가 나옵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는 호실이고, 어, 호실에는 전자도어록 설치 완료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나왔을 때 엘리베이터 되어 있고, 예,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상 디엠씨 스타비즈 사 블록 구백삼십육 호 호실 내부 영상 촬영 마칩니다.